저가형 그라인더도요, 잘 만들면 맛 밸런스가 좋습니다. 근데 얘들은요, 비싼 돈 주고 그라인더 산 사람들이 화가 날 정도로 좋아요. 이 정도면 하극상 아니야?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무려 4번이나 업그레이드 되어서 하극상 제대로 하고 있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블리스 코니컬 그라인더인데요. 와블리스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flat burr 그라인더를 개발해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지만 conical 그라인더도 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4번을 무려 업그레이드를 해서 버전 4로 나왔는데요. 너무너무 기능적으로나 옵션으로나 너무 좋아서, 특히나 맛이 사실 눈 감고 먹으면 10만원대 그라인더라고는 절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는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소비자 가격이 12만원 밖에 안 하거든요. 너무너무 저렴한데 가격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커피 맛으로 웬만한 그라인더들을 고개 숙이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디는 화이트 바디가 있고 블랙 바디가 있습니다. 원두를 담는 이제 hopper는 조그맣게 single dose hopper 또는 일반 hopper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둘 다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hopper를 추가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Single dose hopper도 이렇게 blow 기능이 있고 일반 hopper도 blow 기능이 있습니다. hopper 같은 경우나 컬러는 선택을 해야 되는 옵션이지만 기본적으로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커피 가루를 받을 수 있는 파우더 통이 존재하고요. 다양한 사이즈의 portafilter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두 가지를 제공합니다. 재밌는 거는 이 뒤에 보시면 또 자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파우더 용기를 제거하고 portafilter 거치대를 장착을 하면 이 자석이 싹 끌어당기면서 아주 부드럽게 장착하게 돼요. 멋지죠? 놀라운 건 거치대를 장착하면 딱 붙으면은 기능도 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58mm 전용이랑 51, 54mm 전용 portafilter 거치대를 둘 다 드려요. 거기다가 dosing ring도 51, 54용이랑 58용, 심지어 얘들도 자석이 있어가지고 portafilter 위에 올리면 탁 하고 달라붙게끔 되어 있는 dosing ring 두 가지 사이즈를 모두 기본으로 드리고 있어요. 게다가 bur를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좀 빳빳한 솔도 증정하고, 토출구나 뭐 이런 데를 청소할 수 있는 좀 부드러운 솔도 증정을 합니다. 그리고 bur를 분해할 수 있는 렌치도 제공을 해요. 여기까지가 기본 구성품이고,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 중에서 특히나 이제 와블리스 그라인더 하면 burr 종류가 다양했던 걸로 기억하시죠? 뭐 SSP bur도 선택할 수 있고 기본 bur도 여러 가지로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 뭐 그건 이제 20만원대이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conical bur도 bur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놀랍죠? 5코어 무코팅 bur랑 6코어 코팅 burr, 그리고 이제 5코어 EVSC bur라고 약간의 형태가 다른 무코팅 5코어 bur가 있는데, 세 가지 bur를 전부 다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했지만 사실 테스트를 하면서 아예 선택지를 너무 많이 드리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좀 많이 어려울 수 있겠다. 그래서 확연하게 조금 차이가 나고 제가 보기에 조금 장점이 돋보이는 버 두 가지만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코어 무코팅 버랑 6코어 티타늄 코팅 버 이렇게 두 가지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버가 분쇄 속도도 차이가 많이 나면서 미분 분포도라든지 성향이 좀 확실히 다른데, 두 가지 버 모두가 다 바디감이라든지 클린 컵에서 밸런스가 깨지지 않아서 취향에 따라서 원하시는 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버를 지탱해주는 부속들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소비자가 제공되는 렌치를 이용해서 콘 버를 분리해서 다른 버로 교체를 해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만 버를 분해하고 다시 장착을 하면 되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버만 따로 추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버 가격이 무려 2만원 밖에 안 한다는 거 엄청나죠? 원하시는 분들은 버를 추가로 구매해서 두 가지 성향의 커피 맛을 즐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무려 <laughs> 12만원이 그라인더에서 엄청나지 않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여기에서 끝났죠? 아브대장이 인정한 밸런스의 맛을 내주는 그라인더인데 버도 교체할 수가 있고 추가 버 가격이 2만원 밖에 안 하는데 본품의 가격이 12만원 밖에 안 한다. 사실 끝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저렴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는 그라인더가 없었기 때문에 저 사실 이걸 촬영을 하면서도 요즘 같은 물가에 12만원에 이런 게 다 제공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구성이긴 해요. 안 그래도 말이 안 되는데 제가 네고대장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정가보다 조금이라도 더 깎아달라고 좀 요청을 해서 가격도 약간 내렸고, 이제 가격을 많이 못 내리기 때문에 그러면 사은품이라도 좀 많이 달라고 해서 사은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분 컨테이너와 함께 와블리스 이중 유리 샷잔까지 두 개를 다 제공해 달라고 했거든요. 약 일주일 정도만 진행되는 네고대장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와블리스 코니컬 그라인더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두 가지 버에 대한 리뷰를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맛입니다. 그라인더의 주된 목적은 맛있는 커피를 위한 분쇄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와블리스 코니컬 버 그라인더는 맛 밸런스가 기가 막힙니다. 특히나 5코어 무코팅 버는요, 진짜 익히 어디서 맛봤던 것 같은 익숙한 밸런스의 맛이 나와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이 그라인더를 가지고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업소용 300만원짜리 그라인더랑 블라인드로 비교를 해서 직원들한테 줬더니 아, 저는 못 고르겠어요, 이런 반응이 나왔단 말이죠. 사실 어떤 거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블라인드로 먹어보면 구분이 좀 어려울 정도로 밸런스가 너무나 뛰어납니다. 두 가지 버 모두 매력적인데 이 두 가지 버의 특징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무엇보다도 이 맛 밸런스가 10만원대 그라인더에서는 볼 수 없는 정도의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을 심하게 넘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안정적인 분쇄와 내구성입니다. 아무리 분쇄도가 좋다 하더라도 막 어떨 땐 이렇게 나왔다가 어떨 땐 저렇게 나왔다고 하는 그라인더들은 사실은 신뢰성이 없죠. 이 와블리스 코니컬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언제 분쇄를 해도 일정한 분쇄도를 보여주고요.
내구성도 좋게끔 개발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는 고 RPM DC 모터를 채택을 했고요. 와블리스 flat burr 그라인더와 동일한 유성기어를 이용해서 감속을 시킵니다. 그래서 실제 RPM은 굉장히 낮아지고 높은 RPM의 모터를 쓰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 자동차도 자전거도 저단 기어를 놓고 올라가는 것처럼 이 녀석도 웬만큼 딱딱한 원두를 넣어도 전혀 무리 없이 쉽게 갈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번에 개선된 부분인데요. 콘 버를 체결하는 부분이 모터에서 나오는 회전축과 일체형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와블리스 그라인더만의 독보적인 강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20만원 이하대의 그라인더에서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그라인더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축 자체가 흔들림이 없이 분쇄를 한다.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졌다. 세 번째 장점은 정전기를 최소화시켰고 잔량도 최소화를 시켰다는 겁니다. 네 번째 업그레이드에서 잔량 최소화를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만큼 잔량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정전기는요, 말이 안 돼요. 지금 이거 방금 한 5번 정도 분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거의 가루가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건조한 이 날씨에도 정전기가 굉장히 해결되었다. 잔량 같은 경우는 아주 고가의 그라인더는 진짜 거의 제로화가 됐다고 한다면 와블리스 코니컬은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제로에 가까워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완전히 청소를 해서 비우고 분쇄를 했을 때는 제 경험상 한 0.6g 내외로 남는데, 그 다음 이제 분쇄를 이어나갈 때는 평균적으로 0.1g 내외로 잔량이 생겼다 안 생겼다 하는 걸로 봐서 잔류하는 잔량은 0.1g에서 0.5g 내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적은 양이기 때문에 요것조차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약간의 rinsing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g 내외만 rinsing을 하셔도 되고, 뭐 사실 0. 몇 g 정도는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 정도의 수준이죠. 네 번째 장점은 이 가격대에 다양한 버를 교체해가면서 쓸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말이 안 돼요. 12만원에 버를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사실 존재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 버 모두가 다 핸드드립부터 모카포트, 더치, 에스프레소까지 모두 다 분쇄가 가능한 버들이라는 점이고요. 특히나 5코어 무코팅 버는 제가 정말로 강추할 정도로 분쇄 속도도 빠르면서도 맛 밸런스가 정말 아주 익숙한 맛 밸런스를 보여주고, 6코어 코팅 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body감이 올라가면서 조금 더 다채로운 향미가 느껴지지만 클린 컵이 떨어지지 않는 애프터가 살짝 길어지는 정도의 또 맛 밸런스. 다만 이제 약간의 분쇄 속도가 좀 느리다라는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EVSC 버도 상당히 맛있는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EVSC 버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 분쇄의 폭이 굉장히 좀 좁았습니다. 거의 버가 닿을 정도까지 가야 에스프레소 분쇄가 되기 때문에 범용성에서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까지 버가 가까워지니까 버가 좀 닿는 소리가 들립니다.
EVSC 버 같은 경우에는 그 맛을 좀 독보적으로 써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만 권하는 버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5코어 버나 6코어 버를 선택하시면 정말로 만족하실 것 같아서 두 가지만 오늘 좀 집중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충분히 이 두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로도 재밌게 커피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구성품이 너무나 알찹니다. 저가형인데 거의 뭐 풀옵션입니다. 이거 뭐 51mm, 54mm, 58mm 다 쓸 수 있는 dosing ring이라든지 portafilter 거치대도 역시나 모든 사이즈를 쓸 수 있도록 두 가지가 다 제공이 되고요. 청소솔이라든지 렌치까지, 그리고 기본적인 원두통도 제공이 되고 블로우 기능 다 들어가 있고 hopper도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실 이 가격대에는 말이 안 되는 구성품과 옵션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터치도 이 가격에 들어간 게 신기하긴 한데 중요한 건 여기 밑에 보시면 작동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dosing 컵 같은 걸로 이 버튼을 밀어서 누를 수 있는, 이 터치를 하지 않아도 작동시킬 수 있는 스위치가 달려있고, 더 놀라운 건 이런 세심함도 있어요. portafilter를 거치해서 portafilter로 버튼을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얘를 달게 되면 이 버튼이 너무 멀기 때문에 잘 안 눌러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여기 보시면 portafilter 거치대에도 이렇게 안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줄 수 있는 이런 스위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얘를 장착을 하고도 portafilter로 작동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돼. 이게 이 가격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세심한 옵션이에요. 마지막 최고의 장점은 가격이죠. 이 정도 맛있는 분쇄도를 가지고 있는데 10만원 초반이다. 이게 사실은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점도 살펴볼게요. 사실 가격이 깡패라 가지고 웬만한 단점이 다 용서가 되거든요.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디자인이 그렇게 막 예쁜 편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뭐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못생긴 것도 아니에요. 그냥 깔끔하게 생겼는데 사실 뭐 진짜 디자인적으로 예쁘려고 한다면 좀 더 각이 빡빡 지면 어땠을까? <laughs> 아니면 확실히 좀 둥글게 나왔으면 어땠을까? 막 이런 느낌인데 각진 것도 아니고 둥근 것도 아니고 사실 디자인적으로 막 아주 예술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 근데 뭐 사실 이 가격에서 디자인까지 바라면 도둑놈이죠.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기본기 탄탄한 형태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단점은 잔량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은 요즘 이제 고가의 그라인더들은 진짜 거의 0.1g 내외로 잔량을 거의 제로화 시켰잖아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잔류하고 있는 잔량이 0. 몇 g 정도는 조금 존재한다. 사실 그래봤자 1g 미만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제가 생각하기엔 좀 아쉬워졌던 부분인데 뭐냐면, 자, 이렇게 두 머신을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 톱니바퀴 설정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는 톱니바퀴 설정 버튼이 사라졌어요. 이거예요. 어떤 차이냐면 이 portafilter 거치대를 뽑으면 설정 버튼이 생깁니다. portafilter 거치대를 꽂으면 설정 버튼이 사라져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portafilter 거치대를 넣으면 에스프레소용 그라인더 모드가 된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 세팅할 때 보면 30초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거든요. 근데 portafilter 거치대를 뽑으면 60초까지도 설정돼요.
이런 차이를 왜 둔 건지를 사실 저는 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뭐 거치대가 있어도 60초까지 설정할 수 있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고, 그리고 portafilter 거치대가 없으면 시간 세팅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설정 버튼을 누르면 매뉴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카운트 다운이 아니라 count up이 되면서 쓸 수가 있어요. 수동 모드랑 시간 세팅 모드 이렇게 두 가지를 쓸 수가 있는데 portafilter를 꽂으면 수동 모드가 사라진다는 거. 이것도 굳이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시간 세팅해서 쓰다가도 수동으로도 쓰고 싶을 수 있잖아. 굳이 왜 이렇게 기능을 나눠놨을까 이런 생각이 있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이런 거 아닐까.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 portafilter 거치대를 꽂으면 뭔가 에스프레소 전용 그라인더처럼 변하게 만들고 싶은 개발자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아쉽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싹 변하니까 디스플레이가. 그 외에는 딱히 뭐 단점이라고 부르기는 좀 어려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소음 같은 경우 아주 조용하지도 않지만은 아주 시끄럽지도 않는 거예요. 소음을 들어보면은 평범한 일반적인 가정용 그라인더보다는 살짝 조용한 정도 수준이다. 분쇄 속도는 이제 버에 따라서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5코어 버 같은 경우에는 분쇄 속도가 나쁘지 않게 빠른 편이고 6코어 같은 경우는 조금은 느린 편이다. 분쇄도 조정도 꽤나 많이 됩니다. 53까지 가능한데, 중요한 건 이게 클릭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클릭 소리 사이에 두고 쓸 수도 있어요. 사실상 스테인리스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라인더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더 정밀하게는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한 칸 한 칸 정밀 조정하는 게 좀 고가의 기어가 들어가 있는 그라인더에 비해서는 조금은 세심하게 만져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분쇄도 폭이 너무 넓고 스테인리스로 쓸 수가 있으니까 분쇄도 조정하는 것도 기본 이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터치 패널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절전 모드로 바뀌는 것도 좋았습니다. 뭐 이런저런 기능들과 부속품만 보아도 너무너무 괜찮은 그라인더인데 맛 자체가 사실은 심하게 하극상을 하거든요. 지금부터는 제가 브루잉도 한번 해보고 에스프레소도 추출해서 어느 정도까지 맛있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코어 무코팅 버와 6코어 티타늄 코팅 버 두 가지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두는 에티오피아 벤치마지 게이샤 20g씩 사용해서 5코어는 제 그라인더 기준으로는 28분쇄도, 6코어는 24분쇄도로 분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비슷한 분쇄도가 나오더라고요. 20g 분쇄할 때 브루잉은 7초 정도. 자, 6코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6코어는 14초에서 15초 정도 소요가 됩니다. 분쇄도는 되게 비슷하고 분쇄 속도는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나요. 5코어, 6코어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시면 분쇄도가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약간 6코어가 가늘지 않나라는 느낌이 보여지는 거는 미분의 분포도가 좀 더 많아서 그래요. 물을 흡수하는 반응이 좀 다른 거고 실제 추출 속도는 굉장히 비슷하게, 분쇄도도 비슷하게 세팅이 됐습니다. 5코어부터. 와우. 와, 단맛이 너무 표현이 잘 되고 산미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중간이 하나도 비질 않습니다. 이게 좀 저가형 그라인더들은 깔끔하게 되면은 중간이 비는 느낌 들거든요. 와, 이거 지금 애프터 너무 좋은데요? 미쳤는데 이거? 목 넘김도 너무 좋고, 이야, 이거 미쳤는데 진짜? 난리 났어 지금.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습니다. 내가 커피를 잘 내렸나? 말도 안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뭐 그라인더 얼마짜리야 이거 얘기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그냥 진짜 비싼 그라인더 썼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는 맛이 나요. 이거 저 오바가 아니고 계속 먹고 싶은데 큰일입니다. 애프터 단향이 너무 길게 간다. 말도 안 된다 진짜. 우리 집 물이 좋나? 6코어도 먹어볼게요. 얘는 딱 차이가 날 정도로 바디감이 좀 더 느껴지거든요. 산미도 살짝 밝아지고 이것도 뭐 나름 괜찮은데 산미가 살짝 강해지면서 산미 톤은 살짝 다운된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정도 느낌인데, 와, 얘도 너무 매력적인데 약배전 벤치마지 게이샤인데 바디감이 얘는 좀 확실히 느껴지는데 좀 뭔가 묵직한 느낌의 단맛이 쭉 올라가는 느낌이라면 얘는 단맛도 단맛인데 입안에 남는 단 향이 굉장히 길게 가는 느낌. 두 개를 번갈아가면서 먹어보니까 얘가 산미 표현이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가 클린컵도 하나도 안 떨어지고 얘도 바디감이 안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의 뉘앙스만 싹 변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5코어든 6코어든 브루잉에서는 사실은 뭘 써도 만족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제가 이거 몇 주 동안 테스트할 때도 계속 이런 느낌이었는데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되냐, 와, 이거 맛으로만 얘기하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그래도 딱 밸런스만 놓고 보면 얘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화려한 느낌은 얘가 좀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이제 분쇄 속도가 2배가 느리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봤을 땐 저는 5코어를 좀 더 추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에스프레소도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먹어봐라 씨. 난리 났다. 너무너무 맛있는데? 5코어부터 한 11초, 2초 정도 걸리고 분쇄도는 9. 자, 이렇게 dosing ring을 써주는 거죠. 제공되는 dosing ring을 쓰면 dosing하기도 되게 편하겠죠? Leveling. 오케이, 야, 딱 괜찮죠? 오, 한 방에 맞췄어. 너무 좋습니다. 30g 맞췄고, 와, crema 죽이죠? 5코어. 얘는 한 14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한 24초, 5초. 한 방에 성공했으면 너무 좋겠는데 탁탁탁 흔들어서 톡 knocking 해주고 뽑아. 고 돌려줍니다. 고 템피.
그렇지, 그렇지, 완벽하죠. 이야, 컬러도 너무 잘 나오네. 예쁘게 거의 one tone에 가까운 느낌으로 나옵니다. 얘도 30g 맞추면 되겠는데, 너무 좋다. 거의 똑같이 나왔죠? 기가 막힙니다. 빨리 먹어봅시다. 5코어 30.5g 추출했고요. 시간도 30초 초반대로 나왔고요. 얘도 30.5g 추출, 6코어. 거의 추출 ratio는 비슷하게 나왔어요. 컬러가 너무 좋죠? body감 안 떨어지게 아주 진하게 추출 잘 됐고요. 5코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원두는 이번에는 리치 젠틀맨 블렌딩입니다. 와, 이거 그냥 카페에서 사 먹었다. 이렇게 맛있는 커피 맛이 나오면 그 카페 단골 될 수 있는 정도의 맛이다. 야, 이건 좀 너무 달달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body가 전혀 안 비는데요. 이 정도면 너무 완벽한 맛이고, 두 번째 6코어. 확실히 약간 더 묵직한 body감 느껴지고 뉘앙스가 좀 비슷합니다. 좀 정리를 하자면 flat bur가 조금 더 균일한 분쇄도, conical bur가 조금 더 미분이 있는 분포도, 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 얘는 둘 다 conical bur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둘 중에는 조금 더 균일한 분포도를 가지고 있는데 미분량이 좀 적은 넓은 분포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좀 깔끔하면서도 풍부한 느낌이 나고요. body감은 살짝 얘보다 부족한 정도 느낌이고, 얘는 얘에 비해서는 body감이 조금 더 표현이 더 잘 되고, 이게 뭐라 해야 될까? 분명히 둘 다 conical burr 맛인데 얘가 조금 더 body감이 좀 진득한 느낌이 나고 얘는 목 넘김이 좋은 정도 수준으로 느껴진다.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고, 확실히 이렇게 비교해보면 지금 이 커피는 산미가 많이 도드라지는 커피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확실히 산미가 좀 다운된 고소하고 단맛 느낌이 좀 더 부각된다고 하면 얘는 리치 젠틀맨이 가지고 있는 산미가 오히려 도드라지는 느낌이 납니다. 와, 이게 식어가면서 더 얘가 산미 표현이 좀 더 좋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대중적인 맛은 5코어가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좀 더 뭔가 어느 원두든지 간에 산미가 조금 더 도드라졌으면 한다라고 한다면 6코어도 괜찮은 선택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아무래도 분쇄 속도가 6코어가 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분양이 좀 더 증가하면서 산미 표현이 좀 더 도드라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굵은 분포도도 6코어가 좀 더 많고요. 그런 느낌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브루잉이든 에스프레소든 맛으로는 진짜 비싼 그라인더한테 뒤지지 않는 느낌이라서 사실 하극상을 심하게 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제 생각에는 5코어가 조금 더 대중적인 맛인 것 같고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상당히 괜찮은 그라인더, 비싼 그라인더에서 느껴지는 맛이 5코어에서 좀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둘 중에 하나의 bur를 고르라고 한다면 5코어 bur를 고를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일단 분쇄 속도도 빠르고 맛의 분포도도 밸런스가 좀 더 잡혀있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분쇄 속도는 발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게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5코어는 한 10초대지만 6코어는 20초대이기 때문에 사실 두 잔, 세 잔 연속으로 갈았을 때는 1분을 무난하게 넘길 수가 있는 속도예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발열이 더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발열면과 분쇄 속도를 생각했을 때도 저는 5코어 bur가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bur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나는 산미 표현이 조금 더 선명하게 되는 게 좋고 애프터가 좀 더 긴 게 좋다 연속적으로 두세 잔 추출할 일은 없을 것 같고, 분쇄 속도가 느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쓴다 하는 분들에게는 6코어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와블리스 코니컬 그라인더 버전 4를 한번 같이 써봤고요. 특별히 오늘은 5코어 무코팅 버랑 6코어 티타늄 코팅 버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12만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hopper 옵션이라든지 다른 구성품이라든지 버를 바꿀 수 있는 이런 옵션이라든지 너무나 좋은 것들이 많은데, 커피의 맛으로만 놓고 비교를 해도 비싼 그라인더에 뒤지지 않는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였습니다. 전동 그라인더가 없으신 분들, 또 커피에 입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가격 지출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리고요. 뿐만이 아니라 오래된 전동 그라인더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요즘 제가 정말 좋다라고 추천했던 2, 30만원대 그라인더가 아니라 옛날에 출시됐던 2, 30만원대 그라인더들은 얘가 가격이 더 저렴하지만 얘로 넘어갈 가치가 충분하다고 보니까 내가 쓰고 있는 그라인더 좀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도 한번 넘어가 볼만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5코어는 정말 밸런스나 맛이 좋을 겁니다. 자, 이 영상이 올라감과 동시에 일주일 동안 네고대장을 할 텐데요. 가격도 일단 조금 더 할인해드리고, 거기다가 여기 보이시는 미분 컨테이너 그리고 와블리스 더블 월 샷잔까지 상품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미분 컨테이너랑 더블 월 샷잔만 해도 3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할인을 하고 상품도 팍팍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영상을 좀 잘 챙겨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커뮤니티 좀 자주 봐주셔서 지금 이렇게 대박 찬스 이런 때는 놓치지 않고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